영화 범죄도시3 프로듀서 김경택입니다. 먼저 일단 지금 입장하고 계신데 천천히 입장해 주시고 저희 지금 이렇게 극장 많이 찾아주셔서 제작진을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저희 주연 배우님과 그 감독님을 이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마동석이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범죄도시 3편을 연출한 이상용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좋은 영화관에서 이 좋은 영화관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범죄도시 3편도 2편 못지않게 정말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동석입니다.
와!
네, 감사합니다. 네, 저 뒤에도 안녕하세요. 저 특별석인가요? 저기 와보고 싶네요. 네. <laughs> 네. 극장 꽉 채워주셔서 아닌가? 한 두 자리 비었네요. 네, 어쨌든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무대 인사하는 중에 오늘 300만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리고 SNS 이런 활동 많이 해주세요. 네, 대답 한번 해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영화에서 제1교포 야쿠자 토모라는 역할을 맡은 배우 안세호라고 합니다. 저는 영화가 시작하면 맨 처음에 나오니까요. 잊지 마시고 끝까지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범죄도시 3에서 김양호 역할을 맡은 배우 전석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범죄도시 3를 통해서 정말 크고 싶습니다, 여러분. 더 많이 키워주세요. 그러려면 지금 여러분들이 찍고 있는 사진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여기저기 많이 퍼뜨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성철 역을 맡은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좋은 극장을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영광이고요. 네. 저희 영화 좀 이렇게 주말에 시원하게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재밌게 보시고 남은 주말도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리키 역을 맡은 아오키 무네타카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범죄도시 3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오늘 아오키 배우님 통역이자 예, 극중에서 실제로 통역하고 있고 그 토모 안세호 선배님의 부하 역을 맡은 재일교포 배우 공대혁을 합니다. 반갑습니다. 범죄도시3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마석도 오른팔 역할을 맡은 김만재 역인데요. 김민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 한국 영화는 확실히 요즘에 이렇게 관객이 없었거든요. 근데 극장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꽉꽉 차 있으니까 보약 안 먹어도 되는 것 같아요. 힘이 납니다, 진짜. 근데 저희가 더 힘이 나려면은 한국 영화도 그렇고 범죄도시 3가 힘이 나서 쭉쭉 가려면 여러분들의 네이버 평점과 롯데시네마 평점이 필요합니다. 해주실 거죠? 네. 해주실 건가요? 네. 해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작은 선물 준비했는데요. 이 백하고 이 안에 수사 검거 키트 그리고 이준혁 배우가 직접 그린 스티커 드리겠습니다. 이거 드리면 SNS에 세게 올려주실 분.
저요.
SNS 다 하세요? 아니, 우리 아까 남자 저기 티 범죄도시 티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어머니랑 같이 오셨어요? 네네. 자, 고마워. 빨리 찍어요. 네. 이미 가지셨지만 어머니 같이 오셔가지고 하나 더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니 SNS 하세요? 한번 올려주세요. <laughs> 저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